해야지.
깼어. 네, 되게 애기 있는데.
야, 일단 올라가고 여기는 또 애들
아, 세상 많이 좋아졌다 진짜. 완전 장난 아니다.
그지? 내가 이거를 진짜 한 2년 기다린 폰이라니까.
나 그거 제일
아니 나도 이런 거 졸라
이거 뭔데?
다 거서 갖고 올라가면 좋을 텐데, 그지?
생기길 바랬어.
좋은 그
이거 아이폰이가
아이폰.
생각하는 거지 지금?
아이폰이야? 야, 그 말로만 듣던 아이폰.
당장 지금 일 있어가지고.
사진 찍는 게 아니라 인터넷?
여기는 형님.
야, 한번 보여줘. 네이버 이렇게 갖고 쫙쫙 확대하고
어휴,
써가지고
한 쭉 사는 거 한번 보여줘.
말씀하시지. 아유.
봐.
오, 이거 아, 이거 안 깨진다.
아니야, 이거
제가 예, 아무튼 오늘 신천옹 여기 1차 하고 이제 2차
빼네. 아유.
컴퓨터야, 컴퓨터야.
올라갑니다. 2차 올라갑니다. 2차.
아이폰이야, 야.
아니 컴퓨터에서도 그거 있잖아.
야! 신천옹!
화이팅!
신천옹 화이팅!
화이팅!
아예!
우리 모처럼 한번
야, 나 빠졌어.
신천옹 노래 한번 불러야죠.
어.
우리 자, 신천홍가 준비!
신천홍가, 신천홍가.
야, 이거 다 오비들이야, 오비.
아, 이게 야, 이런 거 애들이
야, 이건 상당히.
신천홍가 준비!
아,
신천홍가 시작! 푸른 하늘 저 멀리
차차!
제일방이 넘실거린다.
하나, 둘!
하늘 높이 하늘 높이 뭉게구름 피어난다.
차차! 하나!
여기 다시 태어나 신천옹 눈을 뜬다.
차!
새벽을 연다. 달려라 따구리코 꽉 차고 라라라 거친 바람 헤치고 아름다운 하늘은 우리의 고향.
차차!
디더리카 신천옹 바꿔 바꿔 비네로 우리들의 신천옹.
야!
준비!
오케이.
구호 시작! 디더리카 신천옹 바꿔 바꿔 비네로 우리들의 신천옹. 야!
아, 이거 진짜 간만이다. 이거.
아, 너무 많이 해봤어.
진짜 이거 진짜
다 안 해. 아, 이게 신천옥입니다.
나 집에서 잊어먹을까 했어.
이게. 가물가물했어.
아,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이거 하구나.
나, 야, 이거 기억 안 나면 어떡할까 했는데, 아, 하면 하다 보니까
예.
아, 형네 가게 했을 때 상당히
생각이.
자, 이렇게 1차를 마무리합니다.
힘들었어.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형 장사도 해야 되고.
예, 고맙습니다.